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오메가쓰리 제품 고르실 때 이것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생선, 몸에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어취라던가 뭐 향이 좀 그렇진 않을까. 제가 리얼로 한번 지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를 정말 아주 가까이 대지 않는 이상 이게 오메가쓰리가 맞아 싶을 정도로 뭐 어취가 심하지 않아요. 또 레몬 오일향을 부원료로 첨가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어취 걱정은 최대한대로 덜어보실 수 있다는 거고요. 스테이크를 먹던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피시앤칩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식당 가가지고 먹기 전에 레몬즙을 이렇게 뿌리는 거죠. 그러면 이 각각의 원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비린 맛이나 육향은 좀 줄여주면서도 감칠맛, 또 고유의 고소함을 올려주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니 오메가쓰리를 만드는데도 이렇게 만들 일입니까? 이거 사실 진짜 맛있어요. 제가 라이브 오면은 제일 먼저 하는 거 이거 뜯어서 먹는 거. 그러면 이미 앞쪽에 저희 담당 피디님들부터 스태프분들 다 드시고 계십니다. 진짜. 그리고 요거 주변에 우리 어린아이들 간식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자, 근데 종근당, 역시 종근당. 여기 안에조차도 보면은 크게 비타씨 젤리, 심지어 영국산 비타민씨를 사용했어요. 이렇게 맛있게 만들면서 이런 것까지 넣을 일이야 진짜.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을 또 생각하는 그린코어몰에서 역시나 종근당을 또 소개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요.